에스겔 3장 1절부터 3절 함께 봉독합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마태복음 27장 28장입니다. 27장 46절에 보니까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아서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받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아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는 보혈의 축복에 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날마다 보혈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 보혈의 축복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혈의 축복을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축복에 관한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 이제 응답을 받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떤 자세로 말씀을 받아야 복을 받습니까? 에스겔 3장 1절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아멘, 아멘 믿음으로 고백하며 받아 먹는 것입니다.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은 사람만이 가서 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입을 벌리니 먹을 준비를 하니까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준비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먹여주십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내 삶에 온전히 채울 때 그 말씀이 나에게 믿음이 되고 나에게 능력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이 응답입니다. 먹어본 사람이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의 축복에 대한 말씀을 받을 때 말씀 앞에서 아멘, 또 아멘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렇게 받아먹는 그런 자세로 받으셔서 이 말씀의 축복이 그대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 응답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먼저 기도의 대상이 계신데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 응답을 갖고 계신 하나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버지하고 기도하실 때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들아, 내 딸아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무엇으로 받으실까요? 요한계시록 5장 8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하나님 앞에는 날마다 향이 드려져야 됩니다. 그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향은 성도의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기도들이라, 기도들이라. 여러분의 고통의 기도, 눈물의 기도, 간구의 기도, 문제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이 향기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향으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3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기도할 때 천사가 옵니다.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기도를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천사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여러분이 기도할 때 천사가 그 기도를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또 응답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처럼 천사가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모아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천사가 가지고 갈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천사가 가지고 갈 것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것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사는 놀고 있는 것이고 그 어떤 응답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부지런히 기도해야 합니다. 낙심할 겨를이 없습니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천사는 부지런히 기도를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아옵니다. 천사가 우리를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마태복음 7장 7절입니다. 구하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문을 두드렸을 때 활짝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기도하는 사람마다 다 응답받습니다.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기도로 응답을 찾고 기도로 하늘을 두드릴 때 응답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을 달라고 했는데 뱀을 주고 돌을 주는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우리가 아무리 죄인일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자식에게는 가장 좋은 것으로 골라가며 줄 줄 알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물며 아무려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들까지 대속물로 내어주신 여러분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복된 하나님의 것으로 반드시 주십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예수님의 피로 의인된 저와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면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왜 간절히 기도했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응답을 약속하셨고 약속대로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었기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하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엘리야처럼 믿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면 엘리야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여러분이 그 일하는 데 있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지혜가 부족합니다. 능력이 부족합니다. 필요한 자원들이 부족합니다. 그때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후하게 주시고 지혜를 주십니다. 필요한 은혜로, 합당한 은혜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만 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 받으면 그 문제 반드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늘 기도하던 습관대로. 여러분에게 기도의 습관이 있습니까? 기도가 습관이 되어져야 합니다. 기도가 생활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다니엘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줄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술 더 떠서 그의 하나님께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감사하였더라 그랬어요. 감사하였더라. 아니, 지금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감사 기도가 나옵니까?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문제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때로는 그 문제보다 앞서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고민하는 그 문제를 위해서 지금도 변함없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엄청난 복을 주시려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니라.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왜 부르짖으라고 하시죠? 소원을 이루어 주시려고.
소원을 놓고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내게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 기도의 자리 놓치지 않고 기도하면, 기도가 삶이 되어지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으면, 늘 기도하는 삶이 되어지면, 전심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 일을 놓고 그 문제를 놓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겠답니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부르짖어 기도할 때 때로는 전혀 예상치 못하는 방법을 통해서라도 응답하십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장래일까지도 보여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쓴 잔을 놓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셨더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천사가 도왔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도 천사가 기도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십자가를 앞에 놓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기까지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고통의 십자가지만 이기셨습니다. 우리 죄를 담당하셨고 대속하시는 십자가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십자가와 같은 고통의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기도는 항상 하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교훈을 가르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가난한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자주 갔습니다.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어떻게 했습니까? 번거롭게 하니, 아주 귀찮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이 못된 재판장도 한 과부가 포기하지 않으니까 번거롭게 하니까 들어주지 않았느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아무려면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밤이고 낮이고 부르짖는 여러분의 간절히 소원하는 그 기도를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포기하지 않으면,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 정말로 응답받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로 응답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62장 6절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파수꾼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밤낮 쉬지 않고 자신의 사명을 따라서 성 밖의 상황을 보고하는 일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여러분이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이런 날이 올 때까지, 곧 응답 받을 때까지 그로 하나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도 쉬지 않으시고 계속 응답하십니다. 축복을 쏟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의 기나긴 종살이로 인한 고통 가운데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이 낙심했습니까? 절망했습니까? 원망했습니까? 아닙니다. 부르짖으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고통이 있을 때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전해질 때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그 고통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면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 문제 해결됩니다. 그 질병 고침 받습니다. 그 저주 떠나갑니다. 그 고통 치유됩니다. 아멘. 아멘. 에스겔 36장 38절입니다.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황폐한 가정에 고통당하는 우리 인생 가운데 사람의 때로 채우리라. 회복시키시고 번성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나라가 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황폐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의 절기 때마다 그 절기에 드릴 제물을 끌고 와던 그 절기의 양무리들이 가득했던 것처럼 그런 예루살렘을 다시 사람의 때로 채우셔서 회복시키시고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황폐한 가정에도 고통당한 우리 인생 가운데도 회복시키고 번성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까? 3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회복과 번성의 약속이 아무리 주어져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무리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해도 우리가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 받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약속을 붙잡고 낙심하지 않고 깨어 기도할 때 양떼같이 많아지는 축복이, 응답의 축복이 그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전능하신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복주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을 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이런 기도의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보혈의 말씀이든지 오늘 기도 축복의 말씀이든지 여러분이 밴드가 되는 분들 또 유튜브로 올린 영상을 그냥 때가 되면 수시로 반복해서 계속 말씀을 들으십시오. 보혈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그 보혈이 내게 분명한 믿음이 될 겁니다. 기도의 축복의 말씀을 한 번으로 끝내지 말고 거듭거듭 계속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기도하게 될 것이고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겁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의 비유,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을 교훈하기 위해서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이것하고 이거 하지 말도록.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정답을 문자로 제게 보내주십시오. 어제 정답은 죄와 죄로 인해 주어진 모든 저주입니다. 그걸 다 담당해 주신 겁니다. 이제 365장 우리 찬송 손뼉치면서 찬송하시고 합심해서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엄청난 기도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의 밤 같은 인생을 놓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품고, 사랑 교우들의 밤 같은 인생을 놓고, 특별히 투병하는 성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 교회가 응답받는 교회가 되도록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